Yeah. How many people do you think? I reckon thirty.
몇 년 전부터 한국 드라마가 세계를 강타하기 시작하자 외국인들의 일상 자체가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각종 소품들이 유행하기 시작하고 서울뿐만 아니라 드라마에 나오는 한국의 아름다운 지방 도시들로 여행을 떠나는 외국인들까지 생겨나고 있죠. 그리고 이제는 한국인들의 일상에 대한 궁금증으로까지 커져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 해외 커뮤니티에는 한류 문화에 푹 빠진 한 외국인의 글이 올라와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에 중독되어 있다는 글쓴이는 실제로 한국 드라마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한국인들의 일상생활과 얼마나 비슷한지에 대해 질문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그가 봐왔던 드라마 속의 한국인들의 모습은 너무나도 완벽하다 보니 이런 질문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한국인들의 매너와 패션 그리고 외모에 대한 궁금증이 컸다고 하는데요. 해당 글에는 한국을 무려 일곱 번이나 방문했고 총 십오 개월 이상 머물렀으며 아직도 여전히 한국인들과 교류하고 있다는 해외 네티즌이 나타나 모든 답변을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드라마처럼 대부분의 한국 남자들은 진정한 신사이며 멋있는 문화를 가지고 있다 소개했습니다. 꼭 여자친구가 아니더라도 추울 때 자신의 겉옷을 벗어줄 수 있으며 식당에 가서 의자를 빼주거나 차문을 열어주는 등 매사에 매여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예의 바른 모습을 가지고 있음과 동시에 여성에 대한 존경심 역시 가지고 있다 말해주었죠. 영화나 드라마에서 항상 나오는 편의점에서 맥주를 마시는 모습 역시 모두 사실이라고 설명했는데요. 의외로 생각보다 많은 외국인 시청자들이 집 근처에 항상 편의점이 있고 시간을 가리지 않고 편의점에서 맥주와 컵라면을 먹는 한국인들의 모습을 쉽게 믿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저 드라마를 찍기 위해 연출한 것이라 생각하는 것이죠. 하지만 해당 글쓴이는 이 모든 게 사실이며 자신도 자주 편의점 라이프를 즐겼다며 과거를 회상했습니다. 다음은 드라마상에서 한국인들이 항상 정장이나 원피스를 깔끔하게 입고 다니며 멋있는 패션을 보여주는 모습 역시 실제 한국인들의 생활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인들은 그 어느 나라보다 외모에 관심이 많으며 실제로도 잘 가꾸고 다닌다는 주장이었죠. 더치페이에 관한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의외로 외국인들에게 한국인들은 더치페이를 많이 할 것 같다는 이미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 드라마에서는 그러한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아 의아했다고 하는데요. 이 역시 글쓴이는 자신의 경험담을 말하며 한국에서는 보통 어린 친구들이 아니라면 먼저 약속을 잡은 사람이 밥값을 내는 게 대부분이라고 한국인들이 거의 더치페이를 한다는 생각은 오해일 뿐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양치에 관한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뜻밖에도 많은 외국인들이 흥미로워하는 부분이었습니다. 드라마에서 보는 것처럼 한국인들은 매일 세 번씩 양치를 하는 모습이 외국인들의 시선에서는 신기하게 느껴진 것이죠. 실제로 한국인들은 양치를 자주 하는데요.
사실은 우리 기준에서는 그저 밥 먹고 양치하는 것이 습관이기에 양치를 자주 한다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하지만 한국인들처럼 양치를 자주 하는 나라는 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한국 드라마에서 배우들이 양치하는 모습과 외국 드라마에서 배우들이 양치하는 모습도 많은 차이를 보이는데요. 보통 한국 드라마에서는 근무 중 점심시간에 양치를 하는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 드라마에서는 자기 전에 양치를 하는 장면들이 대부분이고 직장 내에서 점심시간에 양치를 하는 모습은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양치를 하는 순간에도 많은 차이를 보여줍니다. 한국인들은 치아 건강을 위해 하루 세 번, 식후 삼 분 이내, 삼 분 이상 양치질하는 일명 삼삼삼 법칙을 따라야 한다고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서양인들이 양치하는 모습을 보면 우리와는 확연히 다르죠. 칫솔질을 하고 마무리하는 모습만 보더라도 알 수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양치 후 여러 번 입안을 물로 헹구는 것을 권장하는 편이고 입안에 치약에 잔여물이 남으면 치아 건강에 좋지 않다고 배워왔습니다. 개인당 다섯 번이냐 열 번이냐 횟수의 문제이지 양치 후 입안을 깨끗이 씻는 건 사실상 모든 한국인들이 지키고 있죠. 그런데 서양에서는 한두 번 헹구는 것이 다인데요. 누가 옳고 틀리고의 문제라기보단 서양인들의 양치 방식은 충치 예방에 중점을 두는 것이라면 물을 많이 헹궈내는 한국인들의 양치질은 구취 예방에 조금 더 효과를 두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에는 정말 뚱뚱한 사람이 없는가에 대해서도 궁금증을 가진 외국인들이 많았습니다. 한국 드라마에서는 그런 사람들이 전혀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죠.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 기준에서는 분명 뚱뚱한 사람이 드라마에서도 많이 보이지만 애초에 우리가 생각하는 뚱뚱함과 외국에서 느끼는 뚱뚱함은 기준 자체가 다르다고 합니다. 외국에서는 우리 기준으로 초고도 비만의 사람들이 너무나 흔하기 때문이죠. 이 질문에도 글쓴이는 저는 한국에서 길거리를 돌아다닐 때 미국인들처럼 심각한 비만을 가진 사람들을 본 적이 없습니다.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오히려 서양인들보다 키도 크고 날씬한 체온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비만율은 세계 최저 수준이었는데요. 미국에 비해 한국의 성인 비만율은 칠분의 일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외국인들이 한국 배우들을 보면서 놀라는 점은 바로 실제 배우들의 나이였습니다. 당연히 이십 대일 것이라고 생각했던 배우들이 알고 보면 삼십 대, 많게는 사십 대인 경우도 많아 충격을 받는 것이죠. 한국인들이 동안이라는 얘기는 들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던 것입니다. 한 가지 재밌는 점은 이러한 외국인들의 말에 글쓴이가 한국인들은 실제로 굉장히 어려 보입니다. 제 생각에 한국에서 나이를 많이 따지는 이유는 다들 어려 보여서 나이를 모르면 안 되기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라는 오해를 하고 있었다는 점인데요. 제가 봤을 때 글쓴이도 한국인들에 대해 더 알려면 지금보다는 더 오래 한국에 살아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관련 내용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다양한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솔직히 저런 사람들이 어딨어라고 생각했는데 모든 한국인들의 일상이 그런 거였어. 그게 더 드라마 같다. 물론 모든 한국인들이 배우들처럼 잘생기고 예쁜 것은 아니지만 생활 습관은 드라마나 실제 한국인들 모습이나 비슷한 것 같습니다. 드라마에서 너무 과장하면 오히려 한국인들은 재미없다고 그 드라마를 보지 않거든요. 저는 실제로 한국인 남자친구가 있어요. 물론 드라마처럼 저를 공주 대접해주거나 하진 않지만 언제나 깔끔하게 옷을 입으며 늘 저에게 다정하게 대해줍니다. 이건 한국인들 특성이 맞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누구나 결국 비슷하다고 느껴 한국에도 나쁜 남자들이 있겠지. 하지만 내가 경험했던 한국인들 보면 확실히 다른 남자들보다 젠틀하고 멋있다고 생각해. 난 한국 드라마를 볼 때 제일 신기했던 게 한국인들은 점심에 화장실에서 양치를 하던 모습이었어. 이거 진짜야. 우리나라에선 매너가 아니거든. 한국에서는 밥 먹고 양치를 무조건 하는 게 매너라고 생각해. 혹시라도 입냄새가 나서 남에게 피해를 끼칠까봐 조심하는 거지. 내가 아는 사람들 중에 한국인들이 냄새가 제일 안 나던데 매일 관리해서 그런 건가 봐. 이런 건 좀 배워야겠다. 난 아직도 김치나 마늘 때문에 한국인들의 냄새가 심할 거라는 편견을 가지고 있었거든. 한국인들이 냄새가 안 나는 건 깔끔한 성격 때문도 있지만 타고난 유전자 때문이야. 한국인들은 운동을 격하게 한 후에 땀이 많이 나도 좋은 냄새만 나거든. 정말 미치도록 부러워. 드라마가 과장된 부분도 있겠지만 일반적인 데이트 문화가 강조되는 서양에 비해 한국인들은 낭만적이고 인내심 강하며 예의 바른 사람들이 많은 것은 확실해. 요새 유튜브를 보다 보면 한국인들과 외국인 커플이 많던데 한국인들이 정말 드라마와 완전히 다르다면 금방 헤어지지 않았을까? 그 커플들이 오래 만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법이야. 다른 건 모르겠는데 한국인들이 동안인 것은 확실해. 특히나 삼십 대가 넘어가면 한국인들은 거의 늙지 않는 느낌이야. 런닝맨에 나오는 지석진이라는 개그맨이 있는데 난 그 사람의 나이가 오십 대라는 걸 듣고 충격이었지. 서양에서는 삼십 대라고 해도 미들 나이거든. 아무리 연예인이라 관리를 받았다고 해도 저 사람이 오십 대라는 건 그 누구도 믿지 못할 거야. 이상으로 한국 드라마와 일상에 대한 외국인들의 궁금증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